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우리가 함께한 시간은 과연 무엇을 남겼을까? 세월이 흘러도 다시 피어나는 건 결국 마음의 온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을 돕는 상담사 이정희입니다. 오랜 시간 관계의 변화를 지켜보며 사랑이란 결국 다시 피어나는 마음의 온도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세월 속에 잊혔던 마음의 온기를 되찾고 익숙함 속에서도 설렘을 다시 피워내는 방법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관계의 온도를 다시 따뜻하게 덮이고 싶은 분들께 잔잔한 위로가 되어드릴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1. 오래된 정원에 다시 불어온 바람. 한때는 꽃으로 가득하던 정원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며 잡초가 자라고 잎은 시들었지만 그 자리엔 여전히 햇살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관계도 그렇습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하다 보면 익숙함이 편안함이 되기도 하지만 어느새 서로의 온기를 잊은 채 살아가기도 하지요. 서울에 사는 58세 김모 씨 부부는 결혼 30년 차입니다. 예전엔 하루에도 몇 번씩 손을 잡았지만 이제는 말없이 하루를 보내는 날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내보며 두 사람은 웃음을 나누었죠. 그 순간 마치 오랫동안 닫혀있던 정원의 바람이 다시 불어오는 듯 했습니다. 사랑은 거창한 사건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기억의 틈에서 다시 자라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손끝의 스침, 눈을 마주치는 그 짧은 순간이 관계를 다시 숨쉬게 합니다. 오래된 정원에 바람이 스며들면 잎이 다시 흔들리듯 마음도 그렇게 다시 흔들립니다. 여러분의 관계는 지금 어떤 계절인가요? 혹시 너무 오랫동안 겨울에 머물러 있지는 않으신가요? 바람 한 줄기만 스쳐도 오래된 마음의 꽃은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바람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불어오길 바랍니다. 2. 서두름 대신 머무름이 주는 기적. 요즘 사람들은 빠르게 사랑하고 빠르게 잊습니다. 그러나 진짜 관계는 속도가 아니라 머무름에서 자랍니다. 서두르지 않고 잠시 멈춰 서로의 숨결을 느끼는 순간 마음은 다시 따뜻해집니다. 경기도에 사는 55세 박 여사님은 남편과 오랜 시간 대화가 끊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퇴근 후 남편이 조용히 차를 내주며 오늘은 힘들었지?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그 짧은 시간이 두 사람의 하루를 바꿨습니다. 말보다 오래 남는 건 함께 머물렀던 시간의 온기였습니다. 머무름이 주는 기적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단 5분이라도 서로의 눈빛을 바라보고 말없이 같은 공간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다시 가까워집니다. 서두름 속에서는 들리지 않던 감정의 속삭임이 머무름 속에서 비로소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누군가의 곁에 그냥 머물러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짧은 머무름이 관계의 온도를 바꾸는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 3. 손끝으로 전하는 온기, 마음의 문을 열다. 사람의 마음은 손끝에서 전해지는 온기를 기억합니다. 오래된 부부든 오랜 친구든 손을 잡는 그 순간 마음의 문이 천천히 열립니다. 손끝은 말보다 솔직하고 온도는 마음보다 먼저 전해집니다. 대구에 사는 60세 이 모 씨는 아내가 아플 때 처음으로 손을 꼭 잡아주었다고 합니다. 그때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눈을 감았지만 눈가에 번진 미소가 모든 답이었습니다. 그 따뜻한 온기가 둘 사이에 오래된 벽을 허물어 주었죠. 손끝의 온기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는 너의 곁에 있다는 무언의 약속이자 오랜 시간 쌓인 감정을 다시 일깨우는 신호입니다. 손을 잡는다는 건 다시 연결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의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말보다 깊은 위로가 그 손끝에서 전해질지도 모릅니다. 그 순간 마음의 문이 살며시 열리고 오래된 관계는 다시 따뜻한 숨을 쉬게 될 것입니다. 4. 기다림이 만들어내는 깊은 울림. 기다림에는 묘한 힘이 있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시간을 받아들이면 그 안에서 관계는 새로운 색을 띱니다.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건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그 사람을 품는 일이지요. 부산에 사는 52세 장 씨는 오랜 직장 생활로 지쳐있던 남편과의 관계가 멀어졌다고 합니다. 매일 저녁 대화를 시도했지만 늘 피곤하다는 말만 돌아왔죠. 그때 장 씨는 말 대신 기다림을 택했습니다. 말하지 않고 다그치지 않고 그저 식탁 위에 따뜻한 국 한 그릇을 올려두었죠. 며칠 뒤 남편이 먼저 오늘은 같이 먹자라고 말했습니다. 그 짧은 한마디가 두 사람의 관계를 다시 움직이게 한 울림이 되었습니다. 기다림은 무력함이 아니라 믿음의 다른 이름입니다. 때로는 침묵 속에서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기다림 속에서 관계의 뿌리가 깊어집니다.
빨리 얻으려는 사랑은 쉽게 사라지지만 기다려 얻은 사랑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 시간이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기다림 속에서 언젠가 따뜻한 울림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5. 눈빛 하나로 전해지는 진심의 언어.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것은 눈빛입니다. 오래 함께한 사람들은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읽습니다. 그건 오랜 세월이 만들어낸 언어, 바로 진심의 언어입니다. 서울에 사는 57세 윤 씨 부부는 자주 다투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아무 말 없이 식탁 건너편에서 아내를 바라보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아내는 모든 오해가 녹아내리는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눈빛 하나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것이죠. 눈빛에는 힘이 있습니다. 피곤과 무관심 속에서도 상대의 마음을 끌어안는 온도가 숨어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스쳐 지나가는 시선 속에서 단 한 번의 진심 어린 눈빛이 관계를 다시 이어줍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언제 누군가의 눈을 깊이 바라보셨나요? 그 짧은 눈맞춤이야말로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말보다 먼저 닿는 감정의 언어, 그것이 바로 눈빛이 전하는 진심입니다. 6. 함께 걸어온 세월이 빚어낸 하모니. 사람 사이의 관계는 음악과 같습니다. 함께한 시간이 길수록 각자의 음색이 조금씩 섞여 하나의 멜로디를 만들어갑니다. 그 하모니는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거칠게 울리지만 결국엔 서로의 음을 맞춰갑니다. 인천에 사는 61세 최 씨 부부는 결혼 35년 차입니다. 젊은 시절엔 의견 충돌이 잦았지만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생각을 압니다. 당신은 왜 늘 그렇게 말해? 라고 하던 시절을 지나 이제는 그럴 수도 있지라며 미소로 넘깁니다. 긴 세월이 만들어준 리듬이죠. 세월이 주는 선물은 익숙함입니다. 익숙함은 때로 지루하게 느껴지지만 그 속엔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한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함께한 날들이 쌓여 만들어낸 하모니는 그 어떤 음악보다도 따뜻한 울림을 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그런 하모니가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 다른 음색이 부딪히며 만들어내는 조화, 그것이 바로 함께 걸어온 세월이 전해주는 가장 깊은 음악입니다.
7. 익숙함 속에 피어나는 새로운 설렘. 사랑은 처음엔 낯설고 두근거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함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익숙함이 반드시 권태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설렘은 익숙함 속에서 피어나는 법이지요. 서울에 사는 59세 김 여사님은 결혼 28년 차입니다. 남편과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면서 마음의 거리도 멀어졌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아침 식탁에 작은 쪽지를 남겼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다녀와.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엔 오랜 세월 함께한 정성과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그날 하루 내내 그 문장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설렘은 특별한 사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익숙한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매일 마주하는 얼굴에서도 같은 길을 걸을 때에도 마음이 열린다면 그 안에서 새로운 빛이 반짝입니다. 익숙함은 관계를 지켜주는 든든한 뿌리이자 설렘을 다시 피워내는 따뜻한 토양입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는 어떤 작은 설렘이 숨어 있나요? 때로는 익숙한 미소, 익숙한 손길 속에서 우리가 처음 사랑을 느꼈던 그 순간이 다시 살아납니다. 8. 진정한 친밀감은 일상에서 피어난다. 진정한 친밀감은 특별한 날이 아니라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하루 속에서 자랍니다. 함께 차를 마시고 함께 걸으며 함께 웃는 그 모든 순간이 쌓여 마음을 이어줍니다. 대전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54세 정씨 부부는 어느새 대화보다 침묵이 익숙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침마다 함께 커피를 내리며 마주 앉는 그 10분이 두 사람의 하루를 바꿨다고 합니다. 따뜻한 커피 향 속에 서로의 마음이 녹아들었죠. 진정한 친밀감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손을 잡고 걷는 길, 함께 밥을 짓는 저녁, 같은 공간에서 나누는 숨결 속에서 조금씩 자라납니다. 우리가 자주 지나치는 일상 속 순간들이 사실은 관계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와의 하루를 조금 더 천천히 느껴보세요. 그 평범한 순간 속에서 마음의 온기가 조용히 자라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9. 마음의 온도가 닮아갈 때 오는 평온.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온도가 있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서로를 태우고 너무 차가우면 멀어지지요. 그러나 마음의 온도가 닮아가기 시작할 때 관계는 가장 평온한 빛을 냅니다.
전남에 사는 60세 조씨 부부는 젊은 시절 성격 차이로 자주 다퉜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서로의 방식에 익숙해지고 이해가 깊어지면서 이제는 같은 온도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예전엔 당신이 답답했는데 지금은 그게 편하네. 조 씨의 말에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마음의 온도가 닮는다는 건 서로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이해가 쌓이면 감정의 온도도 맞춰집니다. 서로 다른 두 온도가 서서히 같아질 때 그 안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평온이 깃듭니다. 여러분의 관계는 지금 어떤 온도인가요? 마음의 불균형이 느껴질 땐 잠시 멈추어 서로의 온도를 느껴보세요. 닮아가는 온기 속에서 진짜 평온이 찾아옵니다. 10. 서로의 세월을 포근히 감싸는 시간. 세월이 흐르면 사랑의 모양도 달라집니다. 젊은 날의 열정은 잦아들지만 그 자리에 포근한 이해와 묵묵한 동행이 자리하죠. 함께 보낸 세월은 때로 상처가 되었고 때로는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두 사람을 이어준 건 함께라는 시간의 힘이었습니다. 광주에 사는 63세 한씨 부부는 어느새 결혼 37년 차를 맞았습니다. 젊은 시절엔 서로의 말보다 감정이 앞서 다툴 때도 많았지만 이제는 눈빛만 봐도 마음을 압니다. 아내가 아침마다 남편의 커피를 내리고 남편은 아내의 의자를 살짝 당겨주는 그 사소한 행동 속에 세월이 쌓여 있습니다. 서로의 세월을 감싼다는 건 과거의 모든 순간을 용서하고 품는 일입니다. 젊은 날의 실수도 서툰 말 한마디도 이제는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사랑은 그렇게 자라납니다. 빠르게 타오르는 불꽃이 아니라 오랜 시간 피워낸 잔잔한 불빛으로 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따뜻한 시간이 머물길 바랍니다. 서로의 세월을 포근히 감싸는 그 시간 속에서 사랑은 더 단단해지고 마음은 더 따뜻해집니다. 사랑은 결국 함께한 시간의 무게로 완성됩니다. 우리는 젊을 땐 뜨거움을, 중년엔 이해를, 그리고 지금은 평온을 배워갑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서로를 감싸 안는 일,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위로 아닐까요? 이야기 속 주인공들은 결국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말보다 선물보다 거창한 표현보다 중요한 건 함께 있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의 하루에도 그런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멈춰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손끝의 온기를 느껴보세요. 그 순간 오래된 사랑이 다시 살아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